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 아이템, 광휘의 미덕. 문도 전용 아이템이에요. 1편에서 말했듯이 용한타나 미드 교전이 일어날 때 승부를 결정짓는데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 문도의 장점이 높은 탱킹력, 그리고 탱커답지 않은 높은 딜량으로 적 딜러들을 잡는 건데, 만약 상대가 문도를 때리지 않거나 아군 딜러를 암살하러 가면 문도는 저지하기 힘들어요. 다른 탱커 챔피언들, 오른, 사이온은 hard CC기가 있어서 적들이 아군을 포커싱하는 걸 방해할 수 있는데, 문도는 hard CC가 없어서 크게 방해를 못함. 그런 딜레마를 미더덕이 해결해줬다고 생각해요. 또 피가 낮을 때 궁 쓰는 게 효율이 좋은 문도는 줄타기 하다가 궁 체력 회복 효과 다 못 받고 죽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미더덕의 피뻥이랑 회복 효과 덕분에 체력 회복 효과 다 받고 죽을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100게임 중 거의 99게임은 미더덕 고정으로 가는 중. 두 번째, 얼어붙은 건틀릿. 11시즌, 12시즌에 고정으로 갔던 얼건인데 지금은 안 쓰게 되었음. 왜 why? 처음에 패치 노트 볼 때는 우와, 효과 엄청 좋아졌다, 얼건 엄청 좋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얼건 자체 딜량도 늘어났고 쿨 타임은 줄어들었고 추가 효과로 첫 번째 대상한테는 더 강한 둔화 효과랑 피해량 감소까지, 그리고 신화 효과의 둔화, 강인함 5%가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근데 예전 얼건보다 200원이 비싸졌고 신화 효과의 체력이 감소한 점, 마저가 삭제된 점이 쓰이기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신화 효과의 체력이 감소해서 탱 고점을 빠르게 못 찍어줘요. 그리고 문도가 기본 공격력이 낮아져서 얼건 딜량도 낮아짐. 얼건의 마저가 삭제돼가지고 정령의 영상 마저로는 AP 딜 커버가 안돼서 탈락. 해신작쇼. 너프 먹기 전에도 저는 광휘 갔었는데 너프 이후론 절대 안 가는 템 된 것 같아요. 아이템이 나쁜 건 아니고 훨씬 더 좋은 아이템들이 있는데 이걸 왜 가지? 라는 느낌이에요. 높은 가격, 문도랑 안 맞는 신화 효과, 예열을 해야 효과를 본다는 점도 그렇네요. 1엔 체력 비례됨 챔프 많으면 사볼만한데 저는 그래도 안 살 것 같아요. 탈락. 강철심장, 낭만 아이템, 딜과 탱이 무한히 성장한다는 점 덕분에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소개됐고 그 영상만 보면 엄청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많이들 사시는데 제 생각에 좋은 아이템은 아니고 보통 아이템 같아요. 스탯을 돈으로 환산하면 체력은 2100원, 체젠 600원, 스킬 가속 500원으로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특히 문도는 체력이 높으면 딜이 더 잘 나오고 다른 챔프들보다 체젠 효과를 받기도 좋아서 옵션이 나쁘지도 않아요. 그럼 왜 why? 지금 top에 나오는 챔프들 대부분이 라인전이 센 챔피언들인데 안 그래도 약한 문도가 3200원이라는 골드를 모으기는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어떻게 골드 모았다고 해도 적top한테 주도권이 밀리는 상태에서 뽑은 거라서 아이템 차이가 나가지고 라인전에서 스택 터트릴 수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챔프들 최대 체력 비례됨, 1은 체력 비례됨이 줄줄이 달려있는데 강철심장 가면은 녹기 쉬워요.
그리고 이번에 도미닉도 상향받아서 물살이면 녹기가 훨씬 쉬워요.
그럼 1코어로 탱템을 갖추고 나서 2코어로 강철심장 가면 좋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선 스택형 아이템을 2코어로 산다는 것 자체가 모순적이에요. 스택을 빨리 채워서 왕귀 시기를 당겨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늦추는 거잖아요. 그리고 신화템 효과도 안 좋아요. 최대 체력 1%인데 광해의 미덕처럼 신화 효과를 뽑으려면 최대 체력 10,000을 얻어야 돼요.
그리고 1코어로 태불방을 사든 정령의 영상을 사든 2코어로 강철심장을 가면은 탱 밸런스가 어느 한쪽으로는 깨져요. 2코어 타이밍이 중요한 타이밍인데 탱 밸런스가 깨져서 탱커가 탱을 못하면 게임 이기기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강철심장을 사지 않는 편인데, 그럼 강심을 언제 사느냐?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 라인전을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두 번째, 상대팀의 잃은 체력 비례되면 절대 없어야 되고 적 top이 모란검이나 심파를 가선 안 된다. 세 번째, 적들이 거리를 벌리는 챔보다는 우리한테 알아서 접근하는 챔프들이 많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만족할 때 사면은 문도한테는 제일 좋은 아이템 같아요. 근데 조건 안 맞았을 때 가도 되긴 하는데 그거는 본인이 본인의 강한 타이밍을 늦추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렐이 1코어로 모랑 안 가고 불멸의 철갑궁 가는 느낌이라 보면 됨. 전설, 탱템. 첫 번째, 증오의 사슬. 라인전이 약해진 문도한테 마지막 희망 아이템이에요. 싼 가격, 높은 체력, 스킬 가속. 문도가 버릴 옵션이 없는 데다가 상대 top이 모랑을 들고 오든 잃은 체력 데미지, 최대 체력 데미지가 있어도 데미지를 아예 감소시키는 거라서 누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데미지 감소라서 방마저가 갖춰지지 않았는 1코어 때 사면은 효율이 좋아요. 하지만 한 대상에게만 걸 수 있어서 적 top을 빼고 모든 적의 딜이 아프게 들어온다는 거. 그래서 방마저 맞추기 까다로우니까 신화템으로 무조건 광해 미덕이나 해신작조를 가야 된다는 게 있어요.
란두인의 예언.
12시즌 란두인보다 가격은 300원 비싸지고 아이템 스탯상으로 보면은 엄청난 너프인데 치명타 기반 평타 딜러들 상대로 뽑는다면 전 시즌보다 괜찮은 것 같다 라고 생각해요. 시비르, 진, 징크스 같은 상대 무난무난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세 번째, 가시갑옷. 치감 효율이 안 좋아도 적 챔피언들이 평타를 많이 치면은 가시면 됩니다. 문도는 hard CC가 없어서 치감 효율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치감은 그냥 보너스 옵션이고 반사딜이 세서 그거 딜 보고 가는 아이템이에요. 상황 보고 사시면 됩니다. 네 번째, 터보 가공 탱크. 정령의 영상이라는 좋은 아이템이 있어서 갈 필요 없어요. 태불방. 전 이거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무조건 사면 돼요. 싼 가격에 스탯도 괜찮고 붙어서 싸우는 문도한테 지속질 올려주고 라인 클리어 올려주고 사면 됩니다. 정령의 영상 말할 필요도 없어요. 문도 전용 아이템이.
마저는 미덕 마저에 정령 마저면 충분하고 체력도 높고 회복 효과를 올려주니까 AD 상대로도 탱킹 올려줘서 상대가 AP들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필수 구매하면 됩니다. 대자연의 힘. 정령의 형상 있어서 갈 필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강철 심장을 갔으면은 마저템으로 대자연의 힘 하나 사면 돼요. 이속 증가 있어서 스택 터트리기도 쉽고 마뎀도 대자연의 힘 하나 있으면 다 커버되는 느낌이에요. 광해의 미덕에 대자연의 힘 가기에는 마저가 너무 과해서 같이 안 가요. 망자의 갑옷. 신발을 팔고 사는 마지막 아이템이에요. 돈이 남아 도는 거 아니면 안 사셔도 됩니다. 워모그의 갑옷. 이거 절대 안 갑니다. 한타에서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고 효과를 보려면 스플릿에서 보는 건데 문도는 이거 안 가도 다른 아이템 가서 스플릿 이겨요. 한타에서 효과 볼 수 있는 아이템 사면 돼요. 10번째, 가고일의 돌갑옷. 체력 없고 비싸고 후반 가야 좋은 아이템이라서 막템으로 가면 됩니다. 전설 딜템 화공펑크 사슬검. 적이 흡혈이 너무너무들 센데 스킬 흡혈이 센 거라서 가갑 치감이 잘 안 묻을 것 같을 때 가시면 돼요. 근데 딜템이라서 탱이 잘 안되니까 웬만하면 안 가는 거 추천. 거대한 히드라. 이거 하나 가면 딜이 2배는 더 들어가는데 좋은 아이템이에요. 대부분 상황에서 5코어로 가는데 게임 상황을 보고 딜이 더 필요하면 거드라, 탱이 더 필요하면 가고일이라든지 뭐 다른 아이템을 사요. 근데 사면 재밌어요. 자기도 딜 넣고 싶을 때 사면 될 듯? 선체 파괴자. 이거 워모그랑 똑같은데 이거 안 가도 스플릿 1대1 거의 다 이기거든요. 안 가도 됩니다. 스테락의 도전. 12시즌은 자주 갔는데 이제는 안 가요. 왜 why? 충분한 후반 value. 전 시즌에는 문도가 3렙 찍고 풀템 뽑아도 적 원딜이 템이 잘 나오면 그냥 녹아버렸는데, 그래서 궁효율 최대한으로 보려고 쉴드 얻어서 적 딜 한번 받아 넘기는 그걸 위해서 샀는데 이제는 3렙공의 회복 효과로 충분해서 안 사도 됩니다. 마지막 아이템, 칠흑의 양날도끼. 적이 크산테거나 죽음의 무도, 닌자의 신발을 사서 평타딜이 잘 안 박힌다. 팀원들의 아이템을 보고 칠흑 가는 사람 없으면 그럴 때 갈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신발, 헤르메스 신발. 한타 때 CC 천국이라서 움직인 시간보다 못 움직인 시간이 더 많다 할 때 사면 돼요. 근데 그런 경우 잘 없어서 거의 안 사요. 판금장화 제일 무난할 때 사요. 적이 평타를 많이 치는 원딜이라 온인 스킬들이 판금장화에 막히면은 빨리 사요. 만약 갱플랭크, 나서스 같은 적이면 똥신에서 업그레이드 잘 안하고 트린다미어나 클레드, 요네, 야스오 같은 챔프들이면 판금장화 빨리 가요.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 상대 온인 스킬들이 다 판금장화 효과 안 받을 때 가요. 몇 번 써보니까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광전사의 군화. 문도가 공격력이 높아서 공속 하나만 가도 딜량이 엄청 높아지는데 광전사의 군화가 효율도 좋아가지고 문도 딜 세게 가고 싶을 때 가셔도 돼요. 또 거드라, 칠흑의 양날도끼랑 궁합이 잘 맞아서 5코어로 딜템을 올리고 신발을 광전사로 바꿔도 돼요. 아, 나 이거 너무 복잡해서 잘 모르겠고 그냥 완성 아이템 만들어주셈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랭겜에서 쓰는 아이템 올릴게요. 아이템 사는 순서는 유동적으로 하셔야 돼요. 1에서 4번 룬, 광휘, 증사, 태불방, 정령의 형상 고정에 5코어는 란두인이나 가갑, 거드라, 가고일, 칠흑 중에 선택하시면 되고 마지막에 신발 팔고 망갑. 5번 룬은 광휘, 정령의 형상, 태양불꽃 방패 고정으로 가고 4코어는 적 AD들 보고 가갑이랑 란두인 중에 선택하고 5코어는 1에서 4번 룬이랑 똑같이 6코어는 망갑 고정입니다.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 꾸벅.